이천 장화사 대웅전 삼존불 및 상월각 대사님 존영 봉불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불, 법, 성! 사회자의 선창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흥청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불, 법, 성! 이천 장화사 대웅보전 낙성법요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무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무염으로 생활하면 그것이 곧 무상보리요 처처의 연화경이라.
낙성을 보게 된 대웅전은 규모 108평의 주심포양식 2층 건물로 좌대 높이 한자와 6자 반치 높이의 청동으로 조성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셨으며,
특히 장화사의 대웅전 낙성대법회를 맞이하여 헌신적인 노력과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웅전 낙성대법회를 맞이하여 감사패를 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장화사 대웅전 낙성법회를 봉행하게 되어 무한히 기쁘고 감사합니다. 오늘 대웅전 낙성을 계기로 장화사는 더욱더 정진하는 도량, 세상과 함께하는 도량, 지역과 지역 주민과 더불어 함께하는 도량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기쁨과 한해로 불사를 회향하며 큰 원력 한결같이 정진하여 나아가거라.
두루 편안들 하셨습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장화사가 이곳 터를 잡은 날로부터 20여 년 동안 단 하루도 정진의 원력이 끊어진 적이 없고 단 한순간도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서원을 잊은 적이 없으니 오늘의 대웅전 낙성은 그 지대한 원력을 더욱더 확장하고 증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화창한 가을 날씨에 장화사가 부처님 전법도량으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대웅전을 보면서 우리 이천 시민의 큰 도량장이 하나 생겼다는 그런 큰 자부심을 하나 더 갖게 된 것 같습니다.
발원문. 오늘 이 거룩한 대웅보전 낙성을 맞아 저희 장화사 불자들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향화를 밝히옵고 발원하옵나니 불태전의 보리심과 무량무변의 공덕을 지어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대승서원을 이루고자 하옵니다.